참가번호 일 번 김이나 어린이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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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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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늘 노래를 잘한다고 칭찬받던 이나는 당연히 대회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번 노래대회 일 등은 박은혁 어린이입니다.
에이, 아, 내가 일 등이 아니라니. 에이, 엉, 엉, 엉. 에이, 에이, 어째서 내가 일 등이 아닌 거지? 아직도 믿을 수가 없어. 에이, 엉, 엉.
이나야, 이나는 노래를 정말 잘 부르지만 노래를 잘 부르는 달란트는 누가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해?
음, 하나님이요? 훌쩍.
맞아. 바로 하나님이 이나를 사랑하셔서 그런 달란트를 주셨단다. 그렇다면 이나는 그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음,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응, 그래. 그게 정답이야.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할 때 더욱 지혜를 주신단다. 우리 같이 기도해 볼까?
하나님, 제가 너무 잘난 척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재능을 더욱 기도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게요. 다음 대회도 함께 해주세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이번 노래대회 일 등은 바로 김이나 어린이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하나님 덕분이에요. 할렐루야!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졌죠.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잘 씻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난주까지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을 주셨는데 그 금으로 금송아지를 만드는 잘못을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화가 많이 나셨지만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성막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다시 만들게 되었답니다. 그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두 명의 사람을 뽑았는데요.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원래 성막을 지을 수 있는 뛰어난 손재주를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성막을 더 잘 지을 수 있는 재주와 지혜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재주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데 자기가 가진 것을 내어드리기도 하고 또 함께하는 마음으로 그 성막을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 일을 맡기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원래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더 큰 지혜와 재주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전 영상에서 그런 이야기를 살펴보았어요. 한 명의 학생이 아주 노래를 잘했지만 그 학생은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대회에 나갔을 때에는 상을 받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 겸손하게 기도하고 그 대회를 준비했을 때 그 대회에서 상을 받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내가 그것을 잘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그 일을 행동하고 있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것을 지난주에 배웠는데, 여러분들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하지만 무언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에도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할 수 있는 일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그 일을 잘할 수 있어요. 이것을 기억해 보면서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밥 먹기 전에도 하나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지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친구들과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이야기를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일을 할 때에는 먼저 기도로 준비해야 하는 것도 배웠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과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지켜 보호해 주시고 다음 주에도 웃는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